성경을 보면 안타까운 사람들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그 중에 하나, 예배 드리고 망한 사람들 얘기가 나옵니다. 예배 드리지 않았다면 그렇게까지 되지 않았을 텐데 나름대로 예배 드린다고 하다가 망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선 가인을 들 수 있습니다. 가인이 나름대로 열심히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는 제물을 드렸다가 망했습니다. 또 사울의 예를 들 수 있습니다. 다급한 마음으로 전쟁하기, 전쟁에 나가기 전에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정하신 절차를 어기고 제 멋대로 제사를 드리다가 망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배를 드린다고 다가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예배 안 드리는 것보다는 예배 드리는 게 낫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예배를 잘 드리지 못하면 예배를 안 드리니만 못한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배를 드리되 잘 드려야 됩니다. 자, 그러면 예배를 잘 드린다는 것은 뭘 말하는 걸까요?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사실 많은 경우 우리가 이 점을 놓치고 있어요. 예배 드리면서 하나님께서 내가 드리는 이 예배를 어떻게 생각하실까 생각하지 않고 예배 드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이 예배를 통해서 은혜를 받을까? 어떻게 하면 이 예배를 통해서 내가 복을 받을까? 어떻게 하면 이 예배를 통해서 내가 위로받고 내가 힘을 얻을까? 어떻게 하면 다른 사람들에게 예배 잘 드린다고 칭찬을 받을까? 뭐 이런저런 생각으로 예배를 드리면서 정작 하나님께서 내 예배를 어떻게 받으실까? 내가 드리는 이 찬송을 하나님이 받으시나? 내가 드리는 이 헌금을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실까? 내가 드리는 이 기도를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이런 생각을 안 하고 예배 드리는 경우가 너무 많다 그 말이에요.
이사야 일 장 십일 절로 십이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그렇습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시는 예배는 헛된, 헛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뻐 받지 않으시는 예배는 그냥 마당만 밟는 예배일 뿐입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를 드려야 돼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셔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가 도대체 뭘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 굉장히 중요하고도 소중한 교훈을 우리에게 줍니다. 결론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겠어요. 두 가지 예배를 말씀하고 있는데 이 두 가지 예배가 있다는 거, 이걸 마음에 새기시고 남은 평생 이 땅에서 예배 드릴 때 이 두 가지 예배를 균형 있게 조화롭게 잘 드려야 하겠다. 그 생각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잘 귀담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예배가 찬송의 예배입니다. 십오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자, 이 말씀에서 두 가지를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하나는 예수로 말미암아 그랬어요. 이 찬송의 제사는 예수로 말미암아 드리게 된 제사 예배라는 것입니다. 사실 성경을 보면 예배는 두 종류로 나눠집니다. 하나는 예수 이전의 예배와 다른 하나는 예수 이후의 예배입니다. 예수 이전의 예배를 우리는 구약의 제사라고 말하고 예수 이후의 예배를 신약 이후의 예배라고 말합니다. 이 둘 사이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구약의 제사와 신약의 예배의 결정적인 차이는 어디 있는 걸까요? 바로 희생입니다. 희생.
구약의 제사는 속죄를 위한 제물의 희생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제사는 이 제물의 희생을 위한 절차와 규정을 따라서 드렸습니다. 그러나 신약의 예배에는 이런 짐승의 희생 자체가 없습니다. 어떻게 된 걸까요? 왜 이런 차이가 생긴 걸까요? 히브리서 십일, 십 장 십일 절로 십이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구약의 제사에서 제물의 희생은 완전하지가 않아서 매번 제사 때마다 반복해서 드려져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자신을 제물로 드리신 희생은 완전하기 때문에 더 이상 이런 제물의 희생을 예배 때, 제사 때 드릴 필요가 없게 됐다는 것입니다. 이런 제물의 희생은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으로 끝났다는 거예요. 더 이상 그런 건 필요 없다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이 장 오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전한 희생으로 영원한 제사를 드리셨기 때문에 더 이상 구약의 그런 제사를, 제물의 제사를 요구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대신 다른 제사를 요구하시는데 그게 바로 신령한 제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신령한 제사란 뭘까요? 제물의 희생이 아닌 영적인 희생을 드리는 제사를 말합니다. 제물로 희생을 드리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친히 제물로 희생을 드리신 것을 믿고 감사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제물이 아니라 이제부터는 마음을 드리는 거예요. 마음을 드리는 거예요. 영을, 영으로 진리로 예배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자기 죄를 고백하며 짐승의 희생을 통해서 죄 사함을 경험하고 제사를 드렸던 것처럼 이제 우리는 우리 죄를 고백하며 믿음으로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을 통해서 죄 사함을 경험하면서 영으로 진리로 예배를 드린다는 것입니다. 제물을 잡아서 피 흘려 죽여 희생으로 제사를 드릴 필요 없이 예수님께서 완벽하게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그 제상을, 제사를, 그런 제물 제사를 끝내셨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으로 십자가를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예수님의 그 구원의 은혜를 감사함으로 받고 마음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면 그게 바로 신령한 제사가 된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린 예수로 말미암아 더 이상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제물의 희생이 핵심인 제사를 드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대신 십자가에서 영원한 희생을 이루어주신 예수님 때문에 신령한 제사를 드리게 된 것이죠. 이 신령한 제사를 우리는 이제 예배라고 부르게 됐다, 그 말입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또 생각해 봐야 할 것은 찬송의 제사라는 표현인데요. 찬송의 제사란 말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찬송의 제사란 말은 구약의 희생 제사와 구별되는 신약시대의 예배를 말하는 것이죠. 자, 찬송의 제사라고 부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물의 희생이 중심이 아니라 찬송이 중심이 되는 제사라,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말씀드린 대로 신령한 제사가 곧 찬송의 제사가 되는 것입니다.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을 보면 시인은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감사로 제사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랬어요. 제물로 제사를 드리는 게 아니라 감사로 제사를 드린다. 물론 구약시대니까 제, 제물로 제사를 드렸겠죠. 제물로 제사를 드리지만 거기에 감사를 담아서 드렸다, 그 말이에요. 이제 예수로 말미암아 제물의 희생이 필요 없는, 그래서 신령한 제사를 드리게 된 우리는 더더욱 감사가 중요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 친히 제물이 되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감사하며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을 드리면서 제사를 드리는 것이다. 우리에게 이런 신령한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것이다. 이런 것들을 묶어서 찬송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제사, 그게 바로 찬송의 제사인 것이죠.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을 보면 시인은 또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그저 짐승 피 흘려가며 그걸 불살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 제사가 아니라 제사 드리는 사람들의 그 신령한 그 상한 마음, 애통해하는 마음, 그 마음을 받으신다는 겁니다. 그 마음을 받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신령한 제사를 드리게 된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우리의 상한 마음, 우리의 통회하는 마음, 또 죄 사하여 주신 것에 대해 감사하는 마음, 이 마음을 찬송으로 묶어서 올려드리는 제사, 그게 바로 찬송의 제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의 전에 나와 하나님께 예배할 때 정말 중요한 것은 마음이에요. 감사를 담은 마음, 통회하는 마음, 하나님 앞에 내 죄를 고하고 애통해하며 가슴을 치며 용서를 구하는 우리의 그 상한 마음, 또 용서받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풍성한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 그게 바로 찬송의 제사예요. 그 마음을 찬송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린다. 찬송으로. 이게, 이게 핵심이에요. 이런 제사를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마음 없이, 마음 없이 그냥 와서 순서에 참여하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뭐 여러 가지 마당만 밟는 예배다. 중요한 것은 마음이다. 여러분들이 이제 마음을 담으십시오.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께 예배하시길 바랍니다. 그 예배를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다. 자, 두 번째 예배. 두 가지 말씀드린다고 그랬죠. 두 번째 예배는 삶의 예배입니다. 찬송의 예배. 두 번째는 삶의 예배입니다. 본문 십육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자, 여기서 아주 주목해야 할 표현이 나와요. 선을 행하는 일, 서로 나누어 주는 일, 이것을 제사라고 부르고 있다 그 말이에요. 이걸 제사라고 부르고 있다. 구약적 관점에서 보면 이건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우선 대상의 문제입니다. 제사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인데 선을 행하고 가진 것을 나누는 것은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예배가, 예배일 수가 없는데 이걸 예배라고 부르고 있다. 또 하나 장소의 문제가 있어요. 제사는 거룩하게 구별된 성전에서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선을 행하는 일, 서로 나누어지는 일은 성전 밖에서, 다시 말해서 거룩하지 못한 세상 한 복판에서 이루어지는 일이에요. 이걸 제사라고 할 수 없는 것이죠. 그런데 제사라고 부르고 있어요.
또 하나, 행위의 문제입니다. 제사는 제물을 잡아 희생을 드리는 행위가 본질이죠. 근데 선을 행하는 일과 서로 나누어지는 일은 결코 제물을 잡아 희생 드리는 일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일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제사라고 부르고 있다, 그 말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건 파격적인 변화예요. 혁명적 개혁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어떻게 이걸 제사라고 부를 수 있을까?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앞에서 희생제사가 찬송의 제사로 변화될 수 있었던 것이 바로 예수로 말미암아 일어났던 것처럼 이 변화 역시 예수로 말미암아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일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께 나와서 유대인들은 반드시 예루살렘 성전에서만 예배를 드려야 그게 예배라고 하는데 우린 그럴 수가 없어서 그리심산에서 예배를 드려왔습니다. 잘못된 걸까요? 예수님께서 간단히 말씀하셨어요. 앞으로 예배는 장소가 문제가 되지 않는다. 어디서 예배 드리느냐, 그건 문제가 되지 않는다. 어디서도 예배할 수 있는 시대가 올 것이다. 두 번째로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을 보면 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예수님께서 한 걸음 더 나가서 예배란 제사란 예루살렘 성전에서 정해진 의식 절차를 따라서 드리는 것이다 라고 저들이 생각해 왔는데, 앞으로 예배는 그런 의식의 절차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어떻게 드리느냐 그 절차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 과정 속에 담겨 있는 영과 진리가 중요하다. 성령으로 예배하고 말씀을 중심으로 예배하는 시대가 올 것이다. 전혀 새로운 예배가 시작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새로운 예배, 예배 혁명이 여기서 시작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그 예배 혁명으로 새롭게 시작된 예배가 세상 속에서 선한 일을 행하고 세상 속에서 어려운 이웃들과 나누는 것, 그것을 예배라고 지금 부르게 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조금 더 이것을 자세하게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어요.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너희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자, 이 표현에서 아주 주목할 표현이 하나 나오죠. 산 제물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산 제물. 여러분, 제물은 죽어야 제사가 되는 거예요. 제물은 죽어서 희생으로 하나님께 드려질 때 제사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살았다는 거예요. 계속 살아있다는 거예요, 제물이. 완전히 다른 예배를 말하고 있는 거죠. 무슨 뜻일까요? 한마디로 말하면 삶의 예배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 자리에 나와서 찬송의 예배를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찬송을 드린 것이죠. 예배가 끝난 뒤에 삶의 자리로 돌아갑니다. 이제부터는 예배가 아닌 삶이 시작된다고 할 수 있죠. 그러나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예배를 드리고 세상으로 나가면 또 다른 예배가 시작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삶의 예배입니다. 예배 자리에 나와서 찬송의 제사를 드렸다면, 찬송의 예배를 드렸다면 이제 삶의 현장으로 돌아갈 때 삶의 현장에서 우리는 삶의 예배를 드린다. 내가 산 제물이 돼서 세상 한복판에서 삶을 살아가며 나를, 내 삶을 하나님께 제물로 올려드린다. 이런 개념이에요. 도대체 삶의 예배란 뭘까요? 어떻게 하라는 걸까요? 기독교 고전 가운데 로렌스 형제의 하나님의 임재 연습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그, 여러분들이 저 책을 좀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 책은 로렌스 형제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면서 깨달은 영적인 통찰을 모은 책입니다. 십오 세기 뭐 중세가 끝나갈 즈음 그 시절에 쓰여진 책이에요. 그가 깨달은 영적 통찰의 핵심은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며 일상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책을 통해서 이분이 계속해서 강조하는 것이 있는데, 일상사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라는 거예요. 뭘 하든지 간에 일상의 구체적인 여러 가지 일들을 할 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내가 지금 뭘 하느냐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을 두지 않았어요. 그 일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할 건가, 거기에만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그가 중요하게 생각한 것은 일이나 사업이나 활동이 아니라 그 안에 임재해 계시는 하나님을 집중했다고, 하나님에 집중했다고. 이분이 나이 오십, 쉰 살이 되었을 때 더 이상 이제 세상에서 세속적인 삶을 살지 말고 이제 거룩한 삶으로 남은 인생을 하나님께 온전히 올려드려야 되겠다. 이제 그렇게 하고 수도원으로 들어갔습니다. 파리에 있는 카르멜 수도원이라는 곳으로 들어갔는데 들어갔는데 뜻밖의 자기에게 주어진 일이 주방에서 음식 만드는 일이에요. 아침에 깨어서 수도사들 아침 밥 챙겨주고 설거지하고 나면 또 점심 또 만들어서 챙겨주고 설거지하고 또 저녁 또 준비해서 또 대접하고 설거지하고 그 다음 거 음식 준비하고 그렇게 하루가 진행되는 거예요. 아니, 나는 가서 기도만 하고 이제 거룩하고 영적인 삶을 살려고 <laughs> 수도사, 수도사가 되어서 수도원에 들어왔는데 매일 하는 일이 세상에서보다 더, 더 바빠가지고 기도할 시간도 더 없는 거예요. 처음에는 굉장히 혼란이 왔어요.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나? 내가 이런 거 하러 여기 들어왔나? 기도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깨닫게 됩니다. 자기는 주방에서 밥 만드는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는 것이다. 그런 깨달음을 갖게 돼요. 그가 이 책에서 이렇게 써놨습니다. 나는 프라이팬에 작은 계란 하나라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뒤집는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방바닥에서 티끌 하나를 주워 올리는 것만으로도 족하다.
자, 이분은 그러니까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 것처럼 주방에서 계란 프라이를 하면서 계란을 뒤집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음식 다 만든 뒤에 주방을 청소하면서 그저 주방 바닥에 떨어진 그 음식 찌꺼리 하나 집어서 청소, 깨끗하게 청소하면서도 하나님의 임재를 느낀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 로렌스 형제는 기도의 자리 그리고 예배의 자리에서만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삶의 구체적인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려고 힘썼어요. 그리고 일상 모든 것들을 처리해 가는 도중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려고 힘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방에서 음식 만드는 그 일이 이 사람에게 예배가 된 것입니다. 이 사람에게 주방이 예배당이 된 것이. 이게 삶의 예배예요. 하나님께서 이런 삶의 예배를 기뻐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현대 그리스도인들의 결정적 문제가 여기 있는 거죠. 삶과 예배를 구분한다는 겁니다. 이거는 하나님께 드리는 거룩한 예배야. 그리고 나가서 사업하고 또 놀고 가정생활하고, 아, 이건 예배가 아니고 이건 나의 삶이야. 딱 구분해 놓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세상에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할 때 하나님 잠깐만 눈 감고 계십시오. 잠깐만 못 본 척 해주십시오. 그렇게 살아간다고. 예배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처럼 삶의 현장에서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예배 자리에 와서 찬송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려고 애쓰는 것처럼 삶의 현장에서 청소하고 밥 만들고 사업하고 이 모든 것 하나하나를 통해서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려고 애를 쓰며 살아간다고 말이에요. 이 두 가지 예배가 조화와 균형을 이룰 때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의 예배를 온전히 기쁘게 받으신다고 말이에요. 이 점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돼요. 오늘 현대 그리스도인들이 이걸 자꾸 분리해 놓는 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분리해 놓는데 이걸 통합을 시켜야 되고, 지금 십오 절과 십육 절 두 예배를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다고 말씀하고 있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의 전에 나와서 예배할 때 여러분들은 마음을 다 담아서 찬송의 예배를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시기 바랍니다. 예배를 마치고 세상으로 돌아갈 때, 아, 나는 이제 삶의 또 다른 예배, 삶의 예배를 드려 나간다, 그 생각을 하면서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는 삶을 살려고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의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다짐과 결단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